오늘 알아볼 종목 에코프로머티입니다. 에코프로머티 바로 어제 급등 나왔죠. 상한가 잠깐 찍었다가 25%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요. 에코프로머티 앞으로 어떻게 흐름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해야 될 것인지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에코프로머티만의 시크릿 정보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100% 수익 날 수 있는 1000%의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에코프로머티 바로 급등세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상 요즘 신규 상장주들이 굉장히 좋은 추세에서 에코프로머티가 거의 대장 노릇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봐야 돼요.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뭐 그린 리소스라던가 그리고 한선 이런 종목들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수급의 가장 그 분위기 전환은 누구냐? 바로 에코프로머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잘 보면서 톰테크라던가 한선 엔지니어링 그리고 그린 리소스 다 매매를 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에코프로머티 지금 호재 있는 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머티는요, 지금 코스피 200 지수 특례 편입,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상 이번 정기 변경에서는 편입 조건인 상장 이후 6개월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앞으로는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신규 상장 직후에 15거래 평균 시가총액이 50위권 안에 든다라고 한다면은 가장 가까운 선물옵션 만기일, 지금은 12월이 되겠죠? 12월에 코스피 200 지수 특례 편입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앞서 우리가 에코프로머티 차트 봤잖아요. 급등 나오죠. 이거 이대로만 가면은 어떻게 돼요? 충분히 50위권 안에 유지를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머티가 이제 12월 14일까지 시총 50위 안에 들어야 됩니다. 지금은 뭐 추세를 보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공매도가 금지된 현 상황에서 에코프로머티가 향후 코스피 200에 편입되면은 공매도가 일단 안 나오죠. 예전에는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되면 안 좋은 점이 있었어요. 이거랑 코스피 200이랑 뭐 코스닥 150 뭐 이런 지수에 편입되면은 공매도가 여기를 두 개를 공매도를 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은 정부에서 바뀌었죠. 공매도 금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좋은 점만 있죠. 공매도는 안 나오고 패시브 자금만 유입된다. 패시브 자금 유입되는 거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신규 편입 기대 심리로 액티브 자금들이 유입되죠. 패시브 자금은 약간 펀드, ETF 이런 거예요. 액티브 자금이 먼저 선취매 유입이 되고 그 다음에 공매도 세력이 손실이 나죠. 왜냐하면 공매도는 추가적으로 추가 공매도를 상단에서 해서 떨어뜨려야 되는데 지금 공매도가 금지돼버려서 떨어뜨리지 못하잖아요. 울며 겨자 먹기로 숏 커버링 할 수밖에 없어요. 환매수라고 하죠. 저점에서 원래 수익 보려고 했는데 고점에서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손실 나면서. 자, 그리고 패시브 자금 유입된다. 이게 지금 가장 큰 호재입니다. 그리고 수급도 아주 좋아요. 지금 큰 손들이 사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부자들 투자 종목 했는데 한국투자증권에서 이번에 계좌 평균 잔액 10억 원 이상의 자산가들이 뭘 샀는지 한번 체크를 해봤거든요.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이 뭐냐? 에코프로 머티로 나타났습니다.
이 머티리얼스가 머티예요. 아시죠? 헷갈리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 자산 10억 원, 10억 원 넘게 투자하시는 이런 큰 손들이 1등으로 사는 종목이 바로 에코프로머티다. 현재 상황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요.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자세한 정보, 추가적인 급등 정보, 우리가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그런 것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에코프로머티의 모든 것이 담긴 PDF 파일을 여러분의 문자 메시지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